예, 건강한 잇몸을 가지신 분들에게 추천되는 양치법이 있고요. 치주질환이 있을 경우에 추천되는 양치법이 따로 있습니다. 물론 치주질환이 있을 경우에 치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셔야 하고요. 그 이후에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양치법이 따로 있으니까 이것은 치과에 내원하셔서 반드시 교육을 받으시고 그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칫솔은 두 줄로 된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칫솔 잡는 방법은 펜을 잡는 것처럼 잡아주시면 되세요. 앞니랑 작은 어금니랑 큰 어금니로 나눠서 할 건데요. 먼저 앞니는 치아와 칫솔모의 각도가 삼십 도가 되도록 칫솔을 놔주시고요. 이렇게 치아 사이로 칫솔모를 밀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잇몸 마사지 효과까지 있고요. 작은 어금니는 오십 도 방향으로 기울여주시고 치아 사이로 밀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큰 어금니는 칠십 도로 기울여주시고요. 다시 치아 사이로 밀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안쪽은 같은 방법대로 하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칫솔을 놓으시고 밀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어금니도 마찬가지로 밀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씹는 면은 왕복 운동을 사용해서 닦아주시면 되시고 입천장과 혀까지 닦아주시면 되세요. 우선 칫솔 잡는 방법은 엄지척 모양으로 잡아주시고 엄지로 칫솔의 목 부분을 받쳐주시면 되는데 방향에 따라서 칫솔을 돌려가면서 사용해주시면 되세요. 일단 어금니 안쪽이랑 어금니 바깥쪽이랑 앞니 바깥쪽은 방법이 똑같은데요. 칫솔을 깊숙이 넣으시고 잇몸 닦으신 다음에 치아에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이 방법대로 닦으시고 한 치아당 열 번씩 닦으시면 되시고요. 열 번 닦으신 다음에는 한 치아 앞으로 이동하셔서 잇몸 닦으시고 치아에서 똑같이 돌려주시면 되세요. 어금니 바깥쪽도 잇몸 닦으시고 치아에서 돌려주시면 되는데 아래 치아는 아래에서 위로 튕겨주시고 위 치아는 위에서 아래로 튕겨주시면 되시고요. 앞니 바깥쪽도 똑같이 잇몸 닦으시고 치아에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앞니 안쪽만 다른데요. 앞니 안쪽은 칫솔의 아래 끝부분을 사용하시면 잘 닦이고요.
칫솔모를 깊숙이 넣으시고 잇몸 닦으신 다음에 치아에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이것도 한 치아당 열 번씩 닦아주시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잇몸 닦으시고 치아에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씹는 면은 똑같이 닦아주시면 되시고 입천장 닦아주시고 혀까지 닦아주시면 되세요.